글을 잘 쓰고 싶다면 당장 펜을 들고 써야 한다. 글을 쓸 때 상상력이 가장 활발히 작동하기 때문이다. 물속에 있는 사람은 물이란 무엇인가, 어떤 물질로 이루어졌는가를 묻지 않고 수영한다. 중요한 건 변화와 성장을 믿는 태도다. 다만 변화가 천천히 온다는 걸 알아야 한다. 변화란 소나기 쏟아지듯 한순간 젖는 게 아니라 앞이 보이지 않는 짙은 안개 속을 몇 시간이고 헤맨 듯 서서히 젖는 것이다. 그것이 내가 열정을 서늘한 인내심이라 부르는 이유다. 좋아하는 것을 하기 위해 좋아하지 않는 것을 더 많이 해본 사람. 우리가 그들을 프로라고 부르는 이유다. 습관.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 우리는 습관 덩어리일 뿐이다라고 말한 사람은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다. 그는 우리가 매일 하는 선택이 신중한 결정의 결과물처럼 보이지만 결국 습관일 뿐이라고 말한다. 찰스 두이그는 습관의 힘에서 듀크대학교 연구진이 2006년 발표한 논문을 소개하며 우리가 하는 행동의 40%가 의사결정의 결과가 아닌 습관 때문이라고 설명한다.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손톱을 뜯고 눈을 뜨면 커피부터 찾거나 술을 마셔야 잠이 오는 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행동적 습관이다. 하지만 쉽게 짜증내고 자주 약속을 어기고 잘 안 될까봐 걱정부터 하는 것 역시 정신적 습관이다. 습관 전문가들에 의하면 성공은 좋은 습관의 연쇄 반응이다. 가령 출근 전 매일 1시간씩 공원을 뛰는 핵심 습관이 있다면 앞뒤 전후로 그것을 원활하게 작동시키는 연쇄적 다른 습관이 자석처럼 달라붙는다. 아침에 운동하기 위해서 일찍 취침하고 기상하는 게 첫 번째 연쇄 습관이다. 공복에 뛰고 나면 허기지기 때문에 아침을 챙겨 먹는 두 번째 습관도 자연스레 따라붙는다. 좋은 습관은 안 좋은 습관을 예방하는 데에도 탁월하다. 아침 조깅은 우리 몸에 충분한 햇볕을 제공하기 때문에 커피의 각성 효과 없이도 업무 집중도를 높인다. 또 아침을 먹으면 점심에 폭식할 가능성이 낮아진다는 것 역시 영양학계의 정설이다. 습관 만들기가 어렵다는 건 누구나 안다. 그러나 습관 만들기에 모두 실패하는 건 아니다. 많은 사람이 일시적으로 다이어트나 금연에 성공한다. 하지만 바디 프로필 사진을 찍는 큰 성취감에도 근육질 몸을 유지하는 기간은 짧다. 급격한 다이어트 역시 요요 현상에 따른 몸무게 증가와 금단 현상에 의한 피로감 증폭이라는 부작용과 함께 추억으로 남는 경우가 많다.
왜 우리는 좋은 습관을 유지하지 못하고 매번 이런 악순환에 시달릴까? 제임스 클리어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는 이것이 목표 설정과 시스템 구축이 다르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고 설명한다. 목표 설정이 게임에서 이기는 것이라면 시스템 구축인 습관화는 게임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나가는 것이다. 누군가를 사귈 때의 상황을 가정하면 유독 관계를 잘 시작하는 사람이 있고 관계를 오래 유지하는 사람이 있다. 여러 명을 사귀지만 3개월을 못 만나는 사람과 한 번 사귀면 3년 이상을 만나는 사람 말이다. 누가 연애를 더 잘하는 걸까? 시작하는 것처럼 유지하는 것은 엄연히 다른 힘이고 능력이다. 신문에서 가끔 50살이 넘어 사이클 마니아가 됐다거나 60살이 다 된 나이에 머슬마니아 대회에 출전했다는 기사를 본다. 젊은이 못지않은 탄탄한 이들의 몸을 보며 내가 깨달은 건 시작보다 지속하는 그들의 능력이 보통 사람보다 더 뛰어났다는 것이다. 여기에 지속을 위해 덧붙여야 할 키워드가 더 있다. 탁월함보다 꾸준함이다. 시작보다 지속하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상황을 전환하는 정신적 습관이 있다. 지겨움을 편안함으로, 반복을 익숙함으로 바꿔 부르는 것이다. 가령 외국어를 잘하기 위한 핵심은 반복이다. 운동도 그렇다. 이런 반복은 엄청난 고통과 지겨움을 유발한다. 하지만 임계점을 넘으며 그것은 익숙함으로 변환된다. 반복하는 모든 것에는 리듬이 있다. 그 리듬에 몸이 반응하면 춤추거나 노래하듯 낯선 언어나 동작을 해내게 된다. 내가 아는 한 악기 연주나 외국어 공부처럼 가치 있는 모든 일은 반복을 요구한다. 한 사람과의 관계에서 지루함이 아닌 친밀함을 느끼는 건 시작보다 지속하는 능력이 탁월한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다. 결혼 생활도 지겨움으로 보면 고통이지만 익숙함으로 보면 안락함이다. 중요한 건 머슬마니아 대회에 참가해 1등 트로피와 함께 하산하듯 운동을 멈추는 게 아니다. 참가상만 받은 꼴등이라도 운동을 계속 지속하는 힘이다. 자신에게 매일 운동하는 사람이라는 새 정체성을 부여하는 것이다. 큰 보상이나 목표 없이도 일상적으로 작동한다면 그게 바로 습관이다. 결국 습관은 목표 설정이 아니라 시스템 구축이다. 베테랑 소방관들이 화재를 진압할 때 불을 끌까 말까, 현장에 들어갈까 말까를 고민할까. 구조 전문 요원들이나 비행기 조종사들 역시 마찬가지다. 종군 사진기자들은 총알이 쏟아지는 순간 쓰러지면서도 결코 카메라를 손에서 놓지 않는다. 그들은 훈련받은 대로 몸에 밴 습관대로 행동한다. 그렇게 불을 끄고 사람을 구하고 셔터를 누른다.
이를 닦거나 운전을 하거나 현관문의 비밀번호를 누를 때 우리가 굳이 생각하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다. 어떤 행동을 하루에 몰아서 10시간 하는 것보다 30분이라도 매일 하는 게 유리하다. 영어 공부도, 운동도, 휴식도, 심지어 행복까지도 강도보다 빈도가 더 중요하다. 습관 만들기의 핵심은 얼마나 오래 하느냐가 아니다. 얼마나 자주 하는가다. 습관 형성의 원리를 적용하면 원하는 습관을 만들 수 있다. 하지만 본질적인 건 어렵게 만든 그 습관을 어떻게 유지하느냐다. 이 질문에 대해 제임스 클리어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집중하는 데에서 시작해야 한다고 충고한다. 이 질문에 전 흡연자가 아닙니다라고 답할 수 있다면 그것이 금연자로 정체성을 바꿨다는 신호라는 것이다. 살을 몇 킬로그램 빼겠다는 목표보다 중요한 건 건강한 음식을 먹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의 변화다. 토익 점수 같은 목표에만 집중하면 외국어를 배우는 본질인 외국인과 소통하는 사람이 되는 삶과는 멀어진다. 책 100권을 읽는 목표보다 중요한 건 독서가가 되는 것이다. 유권자 설문조사에서 투표를 할 것인가를 투표자가 될 것인가로 고치는 작은 변화만으로 공식 유권자의 투표율을 10% 이상 높였다라는 연구 결과 역시 습관이 자기 정체성과 연결된 탓이다. 습관이 정체성과 긴밀히 연결될 때 그것은 습관 하나로 끝나지 않는다. 삶을 바꾸기 시작한다. 해야 한다가 하고 싶다로 바뀌기 때문이다. 새해 목표에 여전히 다이어트, 금연, 금주, 미라클 모닝, 외국어 공부를 10년 넘게 쓰고 있는 우리에게 건네고 싶은 말이 있다. 우리에겐 여러 번 좌절돼 굳은 살처럼 박인 실패의 낙인이 있다. 오랫동안 내겐 그것이 미라클 모닝이었다. 20살 이후 나는 새벽 3시 이전에는 거의 잠들어 본 적 없는 극강의 올빼미형 인간이었다. 한밤에 어떤 시간을 보냈든 상관없이 오후에 일어나 텅 빈 거실에 앉아있으면 스스로 나태하다는 자책을 떨치기 힘들었다. 그 우울감이 싫어서 20년 넘게 나는 일찍 일어나기에 집중했다. 알람 시계를 바꾸고 침대 배치를 바꾸거나 베개와 잠옷을 바꾸며 안 써본 방법이 없었다. 실패만 했던 건 아니다. 직장 생활을 했던 몇 년 동안은 거의 성공할 뻔한 적도 있다. 하지만 그때 내가 간과했던 건 미라클 모닝의 핵심이 실은 일찍 잠들기에 있다는 것이었다. 고백하면 내가 아침형 인간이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아침 5시 기상이 아니라 밤 10시 취침 챌린지에 성공했기 때문이다. 워런 버핏에 가려진 은둔의 2인자 찰리 멍거는 이런 사실을 일찌감치 터득했다. 내가 버핏의 그림자에 가려있던 멍거에 열광하게 된 건 그의 특별한 사고체계 때문이었다.
그는 기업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 알고 싶을 때 그 기업이 파산하거나 무너지면 어떻게 될지부터 생각했다. 그는 행복하려면 불행부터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고 채우는 것보다 비우는 것에 늘 더 몰입했다. 사고는 올라갈 때가 아니라 하산할 때 더 자주 일어난다는 걸 직감적으로 알았다. 이것이 그가 평생 습관으로 구축한 거꾸로 사고법이었다. 나는 멍거와는 정반대의 거꾸로 사고 때문에 오랫동안 나 자신을 실패의 아이콘이라 믿었다. 선착순 300명 한정증정 이벤트에서 301번째 서 있던 아이처럼 불행이나 실패에 대해 분석하는 대신 그것에 매몰돼 늘 실패할 것 같다는 걱정을 달고 살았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떨칠 수 없는 이런 불안 때문에 나는 늘 단골 카페의 첫 손님이 되어 미리 쓰고 여러 번 고치고 규칙적으로 일하는 습관을 가지게 됐다. 생애 동안 나를 힘들게 한 불안의 유전자 탓에 나는 늘 성공이 아니라 실패한 사람들에게 더 눈길이 갔다. 득점골을 넣은 선수가 아니라 상대편 골키퍼의 망연자실한 얼굴이 먼저 보였다. 1000개의 전화번호를 가지고 있어도 전화를 걸 사람이 아무도 없는 사람, 누구도 먼저 춤추자고 하지 않는 반에서 가장 뚱뚱한 여자애. 시끄러운 구내 식당 구석에서 쓰다만 편지지처럼 구겨져 고개를 숙인 채 서둘러 밥 먹는 남자아이를 보면 늘 마음이 갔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왜 저런 표정 없는 표정을 짓게 됐을까? 멈출 수 없는 이런 질문들이 나를 끊임없이 쓰는 사람으로 만들었다. 타고난 천성을 바꾸는 건 힘든 일이다. 하지만 습관은 바꿀 수 있다. 커피콩 60알로 아침을 시작한 베토벤이나 블랙커피 50잔을 마시며 글을 썼던 발자크의 독특한 습관의 배경에도 깊은 불안이 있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커피콩의 개수나 양이 아닌 이들이 써낸 엄청난 양의 위대한 작품들이다. 내 몸무게는 그동안의 식습관이 쌓인 결과다. 승진은 내 업무 습관이 쌓인 결과며 자산은 내 경제 습관이 축적된 결과다. 긴급할 때 내 전화를 받아줄 사람들 수는 내 인간관계 습관의 총합이다. 좋은 습관이 결국 좋은 삶이다. 만족, 적당한 선, 적정한 삶. 충분하다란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 중요한 건 지금의 나를 타인과의 비교 대상으로만 보지 않는 것이다. 자신의 체급과 중량이 어느 만큼인지 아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50kg을 들 수 있는 사람이 100kg을 들려고 노력하다 보면 중단기적으로 심각한 내상과 부작용이 생기기 때문이다. 의식적으로 비교 지옥에서 빠져나오는 기술도 연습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비교의 특징이다.
우리는 주로 직업이나 나이, 삶의 방식이 비슷한 사람들을 시기하고 질투한다. 작가는 작가를, 의사는 의사를, 정치인은 정치인을 비교하며 시기한다. 마크 주커버그 같은 사람이라면 모를까, 달까지 가겠다는 일론 머스크 때문에 한밤중에 잠이 오지 않을 정도로 화나고 괴로운 사람은 없다. 그래서 특별히 중요한 마감이나 협상, 프로젝트처럼 주의 집중력이 필요한 시기에는 활성화된 자신의 SNS 타임라인을 off로 바꾸는 게 좋다. 몰입을 방해하는 불안을 일시 차단하는 디톡스 처방인 셈이다. SNS는 삶의 여러 측면에서 유효한 정보를 주지만 자신이 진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능력을 빠르게 빼앗는다. 홍수가 닥치면 정작 물이 많아도 마실 물은 없다. SNS도 그렇다. 가장 큰 단점은 자신이 누리는 경험의 가치를 자꾸 폄훼하게 만든다는 점이다. 지나치게 많은 정보와 경쟁 속에서 우리는 종종 나와 타인을 비교하며 자신을 과하게 비하한다. 챗GPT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으로 범용 지식이 빠르게 몰락하는 시기에 중요한 건 못하던 일을 웬만큼 해내는 것이 아니라 잘하는 일을 훨씬 더 잘 해내는 것이다. 그러려면 자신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시간과 비용을 쓰기보다 오히려 자신의 강점과 장점에 집중해 빠르게 몰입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그 어느 때보다 타인과의 상향식 비교를 중단하고 자신만의 기준을 갖는 일이 중요하다. 안전지대는 단절과 일시적 중단을 통해 만들어진다. 이때 휴대전화의 알람과 좋아요는 시간을 조각내고 오염시키는 주요 원인이다. 하지만 화장실에서, 지하철에서, 그 어딘가에서 끝없이 휴대전화를 보며 조각난 시간은 우리의 하루에 거의 계산되지 않는다. 유리처럼 깨진 시간은 쉽게 증발하고 만성적 시간 부족의 큰 원인이다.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 우리에겐 더 큰 덩어리 시간들이 필요하다. 방해받지 않는 7시간의 수면, 30분의 산책, 1시간의 독서, 스마트폰 없이 내 아이의 눈을 보며 집중하는 온전한 30분 놀이 시간 말이다. 카를 구스타프 융은 스승이었던 프로이트와 결별 후 스위스 취리히 호수 부근 볼링겐 마을에 돌집을 지었다. 융은 그곳을 탑이라 불렀고 그곳에서 홀로 지내며 최대한 단순하게 생활했다. 그때 그림자라 불리는 인류 무의식에 대한 그의 상상력이 학문적으로 무르익었다. 빌 게이츠는 1년에 2번 다이어트 콜라를 가득 채운 냉장고가 있는 통나무 집에서 일주일간 아무도 만나지 않고 책만 읽었다. 그는 이 시간을 생각 주간이라 불렀고 마이크로소프트를 직접 경영하며 가장 바쁘던 시절에도 예외 없이 실천했다. 연결이 디폴트 값이 된 시대의 단절은 이전과 다른 의미를 지닌다. 이제 단절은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는 능력이자 권력이다.
상상, 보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선까지. 인지 기능에 관한 책, 케이크를 자르지 못하는 아이들의 미야구치 코지는 시간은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이라. 시간 개념이 약한 아이는 어제 오늘 내일 정도에 걸쳐 생활하기에 한 달 후 시험을 준비한다거나 10년 후의 꿈을 위해 준비하는 등 삶의 상세한 목표를 설계하지 못한다고 말한다. 그는 목표가 없는 아이들은 노력하지 않고 타인의 노력 역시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말한다. 가령 누군가 씨앗을 준다면 땅에 심지 않고 바로 먹어치우는 식이다. 흥미로운 건 미래에 대한 상상력이 약하면 지금 이런 행동을 하면 나중에 어떻게 될지 예상치 못해. 이 순간만 좋으면 된다는 분위기에 휩쓸려 범죄에 쉽게 노출된다는 것이다. 다른 사람이 돈을 벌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상상하지 못하면 훔칠 생각을 쉽게 하게 된다. 마약이나 도박, 알코올에 중독된 사람들도 마찬가지다. 건강한 사람들이 취업이나 결혼, 내 집 마련 등 비교적 먼 미래를 언급하는 횟수보다 중독자들은 당장 먹을 것을 찾거나 게임을 하는 등 눈앞의 일에 몰두하는 경향이 크다. 일반인이 미래를 4년 반 정도로 파악하는 반면 중독자에게 미래는 고작 9일 남짓이라는 심리학자 로이 F. 바우마이스터의 연구 결과도 있다. 이처럼 일면 무관해 보이는 범죄와 중독은 상상력과 긴밀히 연결돼 있다. 유발 하라리는 사피엔스에서 네안데르탈인보다 근육량과 뇌 용량이 작았던 사피엔스가 지구의 정복자가 될 수 있었던 힘을 상상력이라고 규정한다. 인간과 거의 흡사한 유전자를 가진 영장류도 전략적으로 협동한다고 알려졌다. 하지만 여기에는 인간과 다른 결정적 제약이 있다. 나는 생태학자 최재천 선생님이 강연과 인터뷰에서 종종 하는 비유를 좋아하는데 그의 상상 속 스토리는 이렇게 전개된다. 평온한 오후, 침팬지 무리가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다. 그런데 처음 보는 낯선 침팬지 한 마리가 들어오더니 프런트에서 카페라떼 한 잔 주세요라고 말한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런데 이 풍경은 상상 속에서나 일어날 법하다. 그곳에 있던 침팬지들이 낯선 침팬지가 문을 여는 즉시 일순간 덮쳐 갈기갈기 물어뜯어 죽일 것이기 때문이다. 인간은 이질적인 외부인과 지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종이다. 고릴라나 침팬지도 무리를 이뤄 협동하지만 수천, 수만 마리가 공동체를 만드는 건 불가능하다. 하지만 인간은 종교라는 이름으로 수백만 명이 한 곳에 집결하고 때로 신을 위해 전쟁을 불사하며 국가라는 기치 아래 수억 명의 사람들이 규율을 지킨다.
사피엔스는 눈에 보이지 않는 관념인 사랑이나 공감 때문에 종을 뛰어넘어 어려움에 처한 존재를 돕는다. 진화학자 장대익 교수는 검은 자위에 덮여 흰자위가 보이지 않는 다른 영장류에 비해 유독 인간의 흰자위가 넓은 이유를 검은 자위의 미세한 움직임을 포착해 커뮤니케이션하기 위한, 즉 협동을 위한 진화라고 설명한다. 눈치와 낌새, 직감, 심지어 스캔들이나 소문을 만드는 능력 역시 이와 무관치 않다는 것이다. 결국 상상력은 사피엔스 문명의 기초였다. 잠수함, 전화기, 증기기관차 등 세상 많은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그려내는 인간의 상상력에서 시작됐다. 인간은 우연히 기차 옆자리에 앉은 승객을 바라보며 그녀와 그와 사귄다면, 결혼해 아이를 낳는다면 어떤 결혼 생활이 이어질까를 한순간에 그려낼 수 있다. 그것이 인공지능과 우리를 가르는 결정적 변수다. 상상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고작 어린이들의 꿈에 필요한 도구가 아니다. 상상력에 가공할 힘에 대해 떠올리면 나는 늘 2016년 구글의 인공지능 알파고가 바둑 천재 이세돌을 이긴 충격이 떠오른다. 인간이 개발한 인공지능이 인간 바둑 천재를 연달아 이긴 후 수많은 매체가 쏟아내던 30년 안에 사라질 직업 목록 앞에서 느꼈던 막연한 두려움 말이다. 6년 후 챗GPT의 출현 역시 극적이다. 10년 내 미국 노동자의 80%가 인공지능의 영향권 아래에 있으며 회계사, 변호사, 기자, 애널리스트, 통역사, 작가 등 거의 모든 화이트칼라 직종이 대체 가능하다는 진단 때문이다. 2017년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598명의 트레이더를 해고하고 단 2명만 남긴 사건은 인공지능이 일상화된 미래에 생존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되묻는다. 1만 대의 자동차를 생산하는 공장의 직원이 10명뿐이라면 이 사람들마저 인공지능이나 로봇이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점검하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미래를 어떻게 그려볼 수 있을까? 노동인력이 휴식시간이나 임금 인상, 노조를 만들지 않는 로봇이나 인공지능 기술로 대체되는 건 시간 문제다. 사고율을 90% 이상 낮춘다고 알려진 완전한 자율주행 기술이 정착되면 운송업자와 자동차 보험회사는 어떻게 될까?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의 말처럼 어쩌면 인간의 운전이 너무 위험하다는 이유로 불법인 시대가 올지도 모른다. 동료 작가와 챗GPT가 쓴 소설 이야기를 하다가 번역가 선배가 툭 던진 침몰론이 떠올랐다. 우리가 타이타닉호의 악사들처럼 모두 가라앉는 중이라는 것이다. 하지만 TV가 처음 나왔을 때도 그랬다. 영화관은 이제 끝났다고 했지만 이후 영화 산업은 훨씬 더 발전했다. 19세기에 사진이 발명됐을 때 화가들 역시 회화의 시대는 저물었다고 절망했다.
그러나 똑같이 재현해 그리는 것을 미덕으로 삼던 회화는 재현에서 표현으로 넘어갔다. 오히려 사진 발명 이후 인상파, 야수파, 입체파 등 다양한 심상의 표현이 나타나며 미술시장은 진일보했다. GPT가 나타나자 많은 직업군의 사람들이 혼란에 휩싸였다. 저작권 문제 때문에 챗GPT의 도움을 받은 보고서나 논문은 불허하겠다고 말한 회사나 학교도 늘고 있다. 네이처와 사이언스는 GPT를 이용해 쓴 학술 논문은 받지 않겠다고 발표했다. 뇌과학자 김대식은 이 논쟁이 과거 고등학교 수학 시험에 전자계산기를 도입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만큼 지금 영미권에서 첨예한 이슈라고 설명한다. 수학에서 계산 능력을 제외하면 남는 건 무엇일까? 답을 찾기 위한 추론 능력일 것이다. 챗GPT가 인터넷상의 수많은 데이터를 읽고 답하는 데 최적화돼 있다면 지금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은 무엇일까? 문제는 챗GPT와의 경쟁이 아니라 누가 그것을 더 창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느냐는 것이다. 생전 이어령 선생님은 인간이 말과 달리기를 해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말 위에 올라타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자신은 인공지능을 만든 사람들이 아니라 인공지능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에게 기대한다고 강조했다. 검색의 시대의 사색은 점점 힘을 잃고 있다. 그럼에도 생각을 멈추어선 안 된다. 챗GPT의 핵심은 질문이며 그것의 기반이 곧 사유이기 때문이다. 챗GPT의 프롬프트, 즉 명령어 입력이 창의적일수록 질문의 밀도가 높을수록 인공지능은 더 참신한 답을 찾아낼 것이다. 덧붙여 우리에겐 답변의 옳고 그름을 판단할 지성의 의무가 있다. 가짜를 진짜처럼 말하는 이 생성형 인공지능이 가진 치명적 약점이 진짜와 가짜를 분별하지 못하는 것에 있기 때문이다. 기계가 많은 것을 대체하는 시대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사람의 손길을 그리워하며 핸드메이드라는 라벨이 붙은 제품에 더 큰 비용을 지불한다. 모든 것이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더 중요한 건 역설적으로 그렇다면 무엇이 변하지 않는 것인가다. 전자계산기의 등장 이후 사라진 건 주판이지 수학이 아니다. 형태는 변해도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오늘도 우리는 남들보다 뒤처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 쫓기듯 하루를 보낸다. 바쁘게 움직여야만 마음이 놓이고 잠시라도 쉬면 불안해지는 것이 요즘 우리의 모습이다. 하지만 책에서 저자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우리가 쓰는 힘만큼 제대로 된 쉼을 누리고 있는가 하는 질문이다. 저자는 우리가 왜 쉬어야 하는지를 자연의 원리인 해거리를 통해 설명한다.
해거리란 감나무나 대추나무가 한 해 열매를 많이 맺은 뒤 이듬해에 쉬어가는 현상이다. 나무조차 다음 해 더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 스스로 멈추는 시간을 가진다. 이는 자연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지혜다. 무작정 달리기만 하면 결국 에너지가 바닥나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 쉼은 단순히 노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힘을 모으는 생존 전략인 셈이다. 그런데 쉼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나무가 건강하게 쉬고 다시 열매를 맺으려면 가지치기가 필요하다. 우리 삶도 이와 같다. 아무리 쉬어도 불필요한 욕심과 걱정이라는 잔가지를 쳐내지 않으면 정작 중요한 일에 집중할 힘을 잃게 된다. 결국 해거리와 가지치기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다. 더 멀리 가기 위해 잠시 멈추고 더 가득 채우기 위해 과감히 비워내는 결단이 필요하다. 하지만 여기서 조심해야 할 함정이 있다. 쉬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몸과 마음을 더 갉아먹는 가짜 휴식이다. 쉼처럼 보이는 중독과 꿀처럼 보이는 독을 구별해야 한다. 쉬는 것 같지만 오히려 더 소진시키는 선택들, 위로인 듯하지만 우리를 갉아먹는 습관들을 돌아봐야 한다. 결국 이 책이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하다. 더 높은 성장을 위해 우리는 달려야 하지만 달렸다면 반드시 쉬어야 한다는 것. 지금의 쉼은 포기가 아니라 준비이며 멈춤은 실패가 아니라 다음 계절을 위한 선택이다.